우리가 로마서 2장을 보게 되는데 로마서 2장을 말씀 잘 펴서 제일 앞부분을 보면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이렇게 말하면서 그 사람을 너라고 계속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로마서 2장을 펼쳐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누군가에게 <clears throat> 말하는 형식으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 로마서 이 편지를 써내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로마서 편지를 읽는 사람들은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들 혹은 너라고 표현되는 이 사람들, 이들의 실체는 실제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가상의 인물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바울이 생각하는 이 가상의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사도 바울이 마음속으로 그리고 있는 이 가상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읽어내려가면서 우리가 2장을 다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잘 문맥을 살펴보면 바로 이 가상의 사람은 유대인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선민의식으로 가득 찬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선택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축복해 주셨다. 이방인들과는 다른 사람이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만들어 주셨을 때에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 의무가 무엇입니까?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감당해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여 선민으로 세워주신 의무였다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이 유대인들은요, 결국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 선민의식의 권리만을 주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이러면서 선민의식을 잘못되게 생각하여 권리를 주장하면서 선민으로서의 책임과 의무와 사명은 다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 선민의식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근거 없는 우월감을 허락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을 개돼지 취급을 하고 하나님께서 결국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전하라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워주셨는데 그들은 그것을 포기하고 오히려 자기들만을 지켜나가는 것으로 선민의식을 사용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너희들이 이방인을 판단했던 그 판단으로 너희들이 판단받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거부하는 이방인처럼 진노의 심판을 너희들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2장에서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보고 스스로에게 던져야 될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떨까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사랑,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머금고 우리들이 살아갑니다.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받아 누리고 있는 그 은혜와 축복과 사랑, 이런 것들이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을, 즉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다 볼 때 긍정적으로 작용할까요? 부정적으로 작용할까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선민의식이 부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물론 100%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고 하는 것이 때로는 부정적인 모습으로 나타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만 잘 되면 된다. 이런 경향이 사실 우리 속에 조금씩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들도 결국은 유대인의 선민의식에 사로잡힌 것과 비교했을 때 별반 차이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것을 넘어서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허락해 주셨는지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사도 바울에게 정죄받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말씀 6절을 한번 보십시다. 6절 말씀 우리가 잘 상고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는지 그 부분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 6절, 7절, 8절을 같이 읽으십시다. 석절을 찾으셨죠? 6, 7, 8. 자, 시작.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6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누군가에 대해서 그 보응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되돌려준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자적인 뜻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사람이 행한 행위대로 보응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판단하시고 그 사람이 잘했는지 못했는지 그 기준을 세우셨는데 그 기준은 뭐냐? 그 사람이 행한 것을 보고 판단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라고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판단 기준은 유대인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게 아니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7절과 8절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하나님의 판단 기준은 네가 무엇을 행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선을 행했느냐, 당을 짓고 불의를 따랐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기준이었지 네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가 판단 기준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하나님에게는 결국 편견이나 하나님에게는 선입견이, 사람을 바라보는 선입견이 절대로 없었음을 봅니다. 그래서 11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있어서는 이방인은 다 죽일 놈, 이런 등식이 성립되지 않는다. 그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말씀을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잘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나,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구원의 은혜를 덧입은 우리들은 도대체 어떤 믿음의 자세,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네 눈 속에 들보를 뽑고 형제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이죠. 내 눈 속에 들보를 그냥 놔두고 형제에게 있는 티를 뽑겠다고 달려드는 것, 그것이야말로 정말 잘못된 신앙의 자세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언제나 되돌아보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는지 없는지 깨달아 알고 그 들보를 발견하게 되면 어떻게 내가 이 들보를 제거해야 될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도움을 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특별히 나 자신이 죄로 인해서 사망의 권세에서 종노릇하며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던 존재였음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개구리가 올챙이적 생각하지 못한다. 사실 자기의 과거의 모습을 잊어버리게 되면 잘못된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 주님은 사랑의 주님이기도 하시지만 또한 심판하시는 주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음 증거자의 삶을 우리가 아름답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풀어 주셨던 그 구원을 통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가 우리들의 삶에 더욱더 풍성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기억하십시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옛날에 어떤 존재였는가? 예수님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던 존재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존재로 100% 바뀌었음을 기억하고 늘 나 자신부터 돌아보고 누군가를 생각하고 그를 향해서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우리가 다 되어 나아갈 때 정말 이 세상에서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오늘 주신 삶의 자리에서 누군가를 바라볼 때 편견이나 선입견이 아닌 주님의 사랑으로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이 유대인을 향해서 분명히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는지 그것을 보시며 판단하신다. 오늘 우리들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분명한 믿음과 어떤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던 그 사랑을 가지고 이 세상을 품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 우리를 보시고 판단하실 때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축복을 덧입은 하나님의 사람이라 인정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하루 우리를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오늘도 믿음으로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